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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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알렉스 다시 해보는 걸로. 일단 내 루트가 나쁘진 않아. 알렉스에 대한 스킬에 그런 거 아직 몰라서 그렇지.
And this cold town.
해보면서 좀 알 것 같아.
I wish you were here.
이게 또 알렉스가 원거리는 또 달라요, skill set이.
Can hear sand play, or was it and he got away?
원거리는 또 달라요, skill set이.
Kevin's alone, not acting afraid.
무기가 너무 늦게 나오지 않냐?
Christmas and
무기 빨리 나와서 좋다, 이거는. 이거 알차다.
flakes fall
알차다, 이거. 루트 알차. 콩도 하나만.
Christmas time. But you're not here right now to put up the lights. The candles on the mantel flicker like they used to
일단은 콩파 한 번만 더 해보고 암기도 해보자. 그리고 알렉스는 숙련도가 같이 오릅니다.
without you.
숙련도가 같이 올라요. 굉장히 알차죠? 숙련도가 같이 오른다는 점. 굉장히 알찬 구성입니다.
No, no, it don't feel right without you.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어디서부터 멀어진 나 가늠도 안 가. 여긴 내가 온 곳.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무섭지 않아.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 내가 넌지 네가 난지 돌아갈 일은 없어. 너란 바다를 향해 나
알렉스 개 많죠? 4명 있음. 아, 뭐야. 알렉스가 진짜 많네요.
배도대를 펴서
5명, 6명 있어, 알렉스. 제키, 진짜 제키 좀 안 보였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소망으로.
조금만 더
제키가 좀 역겨워.
멈추는 일은 없어. 내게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 항해 중 너를 향해 가.
노래 끄고 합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하필 여기야, 태어나도?
함정은 아니겠죠.
참.
잠입 시작합니다. 자, 열어볼까요?
이렇게 되면은 루트가 좀 꼬이긴 해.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참 쓸데없이
<laughs> 제 과거가 궁금하신가요?
다 모았죠? 다 모으긴 했는데 루트가 좀 꼬였어.
주의를 끌기엔 좋겠는데요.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죠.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빨리 갑시다.
쓸만한 나뭇가지가 있네요. 애써 봤습니다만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얼른 타깃을 찾도록 하죠. 급소 어디 찾아보십시오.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제 차례군요.
지옥까지 쫓아봅시다.
급소부터. 이래봬도 꽤 모범생이군요. 제 차례군요. 속는 쪽이 다 보입니다.
지옥까지 쫓아봐요.
어디 찾아보십시오. 제 차례군요.
지옥까지 쫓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가진 게 없노 이렇게. 응?
새로운 타깃이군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급소부터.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굳이 그런 게 필요한가요? 자, 열어볼까요? 급소부터.
눈
정면 쪽이 다 보입니다.
서로 갈 길 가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아요.
서로 갈 길 가. 짜증나게 하지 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 느낌은 없습니다. 제법인데요? 다음엔 더 그럴듯하게 만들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죠.
글러브 쓰던가? 안 쓰지. 좀 그렇네.
바닥에서 자면 온몸이 쑤시긴 하죠.
누가 벌써 캐갔어, 씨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언년이야. 언년이 이걸 벌써 캐갔어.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미친년인가? 아니, 이거 노멀인데 왜 걔들이 난리가 났을까?
애써 봤습니다만
난리가 났어, 하여튼. 어떻게 이렇게 난리가 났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망치 하나만 먹으면 되죠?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이런 제법 멋진 해변인데요. 새로운 타깃이군요. 시간을 좀
와, 템 술술 나오는 거 봐. 가짜 지렸다, 이번 판.
임무 성공률이 높아진 것 같은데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자, 열어볼까요?
망치 하나만 줘봐. 다 좋은데 말이야. 먹을 게 없어. 그게 좀 문제야, 지금. 이게 뭐야, 현우.
별 느낌은 없습니다. 함정은 아니겠죠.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현우만 혼내주면 되겠다, 이거. 현우 혼내주러 갑시다.
함정은 아니겠죠. 새로운 타깃이군요.
괜찮죠? 현우야, 어디라고 여기서 이렇게. 아이고, 스킬 다 써? 아이고, 스킬 다 썼네?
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디 한번 어디 찾아보십시오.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생존자가
<laughs> 맞을 거 개꿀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런 곳은 함정을 숨겨놓기 좋겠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달달하고요. 빵 없냐, 빵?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오케이, 이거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요. 핫초코는 먹어야지. 핫초코는 호정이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다리 좀 문제네. 다리 좀 문제야.
멋진 풍경에서 낚시다. 괜찮은 조합인데요?
미스리를 어디다 쓰냐가 문제야. 그리고 신발도 아직 안 나왔어, 나.
다음엔 바다로 갈까요?
아, 일단 숲에서 다리를 먹는 게 최선이지 않을까 싶네.
새로운 타깃이군요. 별 느낌은 없습니다.
다리 하나만 줘봐. 뭐야, 이 새끼.
이런 곳에서 기다려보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숨는 쪽이 다 보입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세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야 있던 사람들을 다
아, 신발 하나 먹어야 되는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쫓아낸 모양이죠.
아, 애매하다. 먹고 배터리 먹어야 돼, 먹고. 신발 먹고.
단서는 사소한 곳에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나이스. 됐고. 배터리 먹으면 되죠? 얘들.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공이 쿨이 좀 기네. 얘 미스릴 투구가 좋겠지?
기다리다 보면 나갈 방법이 생길 리는 당연히 없겠죠.
좋은 건 투구가 좋겠어.
함정은 아니겠죠.
얘 검도 쓰던가? 검도 쓰긴 하는 것 같긴 한데.
쓸만한 걸 보급했길 바랄 뿐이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자, 열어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스스로에게 조금 감탄하던 중이었습니다.
됐고. 검.
타깃은 바뀌었습니다. 숨는 쪽이 다 보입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위장하겠습니다. 잠입 시작합니다. 새로운 타겟이군요. 위장하겠습니다.
이렇게 빨라, 씨발.
찾아보십시오. 타겟을 확인했습니다. 망토 속.
아, 존나 빠르네, 씨발놈.
자, 괜한 것을 기다리는 어리석은 일은 지양할까요?
왜 이렇게 빨라, 저 새끼.
위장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빨라? 존나 빠르네.
사람들을 찾아보죠.
미친놈이. 그걸 안 가고 있네.
어디 찾아보십시오. 숨어볼까요? 별 느낌은 없습니다. 이곳을 나가는 건 임무를 마친 뒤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요? 시간을 좀 지체했으려나?
왜 이렇게 빨라, 저 새끼?
새로운 타깃이군요.
아, 숫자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씨발.
자, 괜한 것을 기다리는 어리석은 일은 지양할까요?
원딜과 나의 차이인가?
사냥을
이번 임무도 성공할 겁니다. 성능 쪽이 다 보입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잠입 시작합니다.
아, 왜 이렇게 세네? 왜 이렇게 세, 이 새끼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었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어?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절반이요? 어? 저거 먹어야 된다.
기다리다 보면 나갈 방법이 생길 리는 당연히 없겠죠. 이럴 때는 신중을 기하도록 하죠.
다 먹자, 저거. 일단 난 고기 만들러 가야 돼. 집 가자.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타깃 확인했습니다. 급소부터.
딜이 약해, 이 새끼.
별 느낌은 없습니다.
딜이 약해, 딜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여기서 리다이린 만나면 끝나거든, 나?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근데도 밥 만들려면 방법이 없어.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거기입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잠입 시작. 거기입니다. 타깃을 확인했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아니, 왜 나한테 쫓아와? 왜 이렇게 약해, 씨발, 이 새끼.
호텔은 첩보 영화의 단독 소재죠.
답이 없네, 이 새끼.
그냥 그렇다는 말입니다.
궁도 존나 늦게 오고. 너무 약호 지려, 이 새끼.
훈련받은 대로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에 중요하지.
지금 밥도 없고. 일단 뭐 켜. 저기서 고기라도 만들어야 되는데.
죽은 자는 말이 없는 법이죠.
일단은 다시 밥 만들러 가보자고.
함정은 아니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전설, 씨.
별 느낌은 없습니다.
지렸다, 전설.
이럴 때는 신중을 기하도록 하죠.
아직 고기 좀 만들어야 되는데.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서로 운이 나빴던 걸로 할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빨리 잡고 이동할 겁니다.
사냥을 시작하지.
조금은 여유로운 것도 좋겠죠. 바닥에서 자면 온몸이 쑤시긴 하죠.
신발을 버려가지고 쓸 게 없네. 이게 숨어 있어야겠다. 이거 템 버려도 뜨냐? 위치? 안 뜨네. 템 버린 건.
호텔은 첩보 영화의 단골 소재죠. 그냥 그렇다는 말입니다.
<laughs> 곳곳에서 씨발 음식을 만들고 계시네 이거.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소리가 안 난다는 점은 좋네요.
템이 이렇게 좋아 이 새끼. 템이나 템은 다 갖고 있네.
호텔은 첩보 영화의 단골 소재죠. 그냥 그렇다는
휴가, 레, 코일건 발사, 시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밟게 될 거다.
귀찮은 시스템입니다. 타겟을 확인했습니다.
쓸만한 물건을 갖고 있길 바라죠.
잡아주지.
도망칠 수 없습니다. 위장하겠습니다.
받게 될 거다.
따라가 보죠.
잡힐 거다. 끝내주지. 사냥 시
망쳤어요. 따라가 보죠.
받게 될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씨발! 이거 스킬을 몰라서 졌잖아. 아, 씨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장해버렸나?
최종 생존자는 2명 남.
아, 스킬을 몰라서 졌다. 인정.